일본에서 올라온 하나의 영상 때문에 지금 해외 네티즌들은 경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전 세계는 사 차 산업시대에 대비해 인공지능, 사물인터넷, 빅데이터, 파이브지, 가상현실 등 스팀 교육을 적극적으로 실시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경우 십 년 만에 스팀으로 인한 일자리는 다른 분야에 비해 무려 삼 배 가까이나 늘어났습니다. 스팀은 과학기술, 공학, 수학의 줄임말입니다. 한국을 포함한 소위 선진국이라 불리는 국가는 유치원부터 고등학교까지 전 교육과정에 스팀 교육이 실시되고 있습니다. 미국은 이미 스팀 교육 법안을 통과시켰으며 한국 또한 미국의 뒤를 이어 스팀 국가 핵심 전략산업 특별법안 제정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이러한 인공지능과 빅데이터 등에 대한 이해는 필요가 아니라 필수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유독 변화를 싫어하는 나라가 있습니다. 일본인데요. 코로나로 인해 많은 고통을 받고 있는 국민을 위해 한국뿐 아니라 일본도 재난지원금을 일 인당 백만 엔을 지급한 바가 있습니다. 한국은 스마트폰이나 피씨를 이용하여 본인 인증만 하면 손쉽게 지원금 신청을 할 수가 있어 이 주 안에 모든 신청과 지급이 완료되었습니다. 하지만 일본의 경우는 다른데요. 일본에서는 재난지원금 신청에서 지급 완료까지 육 개월이라는 시간이 걸렸는데 여기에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일본은 한국과 다르게 마이넘버 카드라는 개인 식별 코드가 담겨있는 카드를 발급받아야만 온라인으로 신청이 가능하지만 마이넘버 카드의 보급률은 단 십오 퍼센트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마이넘버 카드가 있다고 해서 모두 온라인으로 신청이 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이 카드는 아이씨칩이 내장된 버전과 내장이 되지 않은 두 종류로 나뉘게 되는데요. 아이씨칩 카드가 내장된 카드를 신청하려면 더 많은 비용이 들기 때문에 대부분이 아이씨칩 카드가 없는 마이넘버 카드를 발급받은 상태였고, 이러한 카드로는 온라인 접수가 불가능했는데요. 이유는 마이넘버 카드가 있다고 해도 별도로 아이씨칩을 인식해야 하는 카드리더기가 있어야만 온라인 신청이 가능했기 때문입니다. 집에서 카드리더기를 사용할 일이 있을까요? 결국 아이씨칩이 내장된 카드를 재발급받아야만 했고, 카드를 발급받기 위해 지정된 지자체 구청에 방문을 해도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몰려 아침 일찍 줄을 서지 않고서는 발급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결국 필요도 없는 엔에프씨 카드 리더기를 구입해야만 했고, 이 리더기의 가격 또한 한국 돈으로 십이만 원 이상의 판매가 되었다고 합니다. 더 놀라운 것은 일반 리더기로는 사용이 불가능하고 한국의 구청에 해당하는 구약소에서 판매하는 리더기만 사용이 가능했다는 점인데요. 여기서 또 놀라운 점은 마이넘버 카드만으로는 신청이 불가능하고 엔에프씨 기능을 지원하는 스마트폰이 필요했는데요. 한국인들은 새로운 기기에 대한 호기심이 많아 보통 핸드폰의 약정 기간이 끝나면 스마트폰을 교체하기 때문에 아마 엔에프씨 기능이 없는 스마트폰을 쓰는 사람들은 거의 없을 겁니다.
하지만 일본인들은 대부분이 구형의 스마트폰을 사용하고 있어 십이만 원이나 되는 리더기를 사도 자신의 핸드폰이 엔에프씨 기능이 없으면 핸드폰을 새로 구매해야만 했고, 특히 일본에선 중국이나 한국의 스마트폰에 대해 인식이 좋지 않아 아이폰을 사용하는 이용자가 많은데요. 아이폰마저도 칠 점 영 이상의 아이폰만이 엔에프씨가 가능하여 결국 대부분이 우편으로 신청을 해야 했는데요. 이마저도 쉽지가 않았습니다. 우편 접수 또한 산 넘어 산이었는데요. 우편으로 접수를 하기 위해선 우편에 동봉된 신청서에 재류카드나 여권 또는 운전면허증에 사본을 붙이고 신청 사유까지 적은 후 일본에선 절대 빠질 수 없는 도장까지 찍어야만 재난지원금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일본의 여권 발급률은 삼십 퍼센트대 미만이며 운전면허증이 없는 사람은 여권 등을 새로 발급받아야만 하여 실제적으로 재난지원금 혜택을 받은 일본인의 수는 예상보다 적다고 합니다. 우편 접수도 어려운 이유는 일본의 우체국 또한 민영화로 운영이 되고 있어 행정 절차가 까다로웠던 탓입니다. 이러한 일본이 아날로그의 끝을 보여주는 사례가 지금 해외 커뮤니티에서 엄청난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주인공은 일본의 자판기입니다. 영상의 주제는 일본의 자판기에 대해 소개해주는 콘텐츠를 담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이 자판기. 보기에는 햄버거와 샌드위치를 판매하는 평범한 자판기로 보이죠? 하지만 이 자판기에는 놀라운 사실이 숨겨져 있습니다. 다음 화면을 보면 이 여성이 자판기 옆에 문을 여는 모습이 보이는데요. 왜일까요? 문을 열어보니 안에 수상한 사람이 보입니다. 문을 열고 안에 있는 수상한 아저씨에게 뭐라고 말을 하는데 알고 보니 자판기 옆에 자판기의 주인이 있었고 이 사람에게 주문을 한 것입니다. 잠시 후에 자판기 안쪽에 문이 열리고 사람의 손이 보이는데요. 보이시나요? 안 보이신다고요? 그럼 다음 화면 보실까요? 네, 이제 보이시죠? 알고 보니 주문은 바로 옆에 있는 가게에 메뉴를 주문하고 주문을 받으면 즉시 해당 제품을 만들어 자판기 안에 넣어주고 있던 것입니다. 이제 다 왔습니다. 동전을 넣고 해당 제품의 버튼을 누르니 하단에 주문한 제품이 나오고 친절하게 아리가또라는 인사말도 빼먹지 않는 친절함을 볼 수 있습니다. 자, 드디어 제품이 나왔네요. 이제 처먹기만 하면 됩니다. 이게 바로 일본의 자판기 클래스입니다. 자판기란 사람의 손을 빌리지 않고 상품을 자동으로 파는 장치를 말하는데 얘네들은 왜 이따구 짓을 하는 걸까요? 이럴 바엔 그냥 가게에서 주문받고 판매를 하면 될 텐데 굳이 따로 주문을 하고 자판기를 통해 제품을 받아야 하는 수고를 일부러 만드는 것일까요? 이 글에 설마 농담이겠지? 일본식 소꿉놀이인가? 와우, 정말 놀라운걸? 일본에는 성인을 위한 다양한 놀이시설이 있구나. 조작된 영상이 틀림없어. 지금은 이천이십일 년이야 말도 안 되든 믿을 수 없다는 반응들이 달렸습니다. 우리로서는 크게 놀랄 일이 아닌데 유럽인들에겐 상당히 충격적이었나 봅니다.
일본은 자판기의 나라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고무장갑, 콘돔, 여고생이 입던 팬티 등 상상하는 모든 것을 자판기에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상상 그 이상의 것도 일본의 자판기에서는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다음 자판기 한번 보실까요? 보기에는 그냥 평범한 자판기로 보입니다. 그럼 좀 더 확대해 보겠습니다. 전갈, 바퀴벌레, 매미라는 글자 보이시나요? 바퀴벌레와 매미는 천엔, 전갈은 천이백 엔 되겠습니다. 내용물은 대략 이렇습니다. 일본에는 정말 엽기적인 자판기가 너무나 많은데요. 다음에 기회가 있으면 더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은 지난 구월 일일 디지털청을 공식 출범하였습니다. 디지털청의 당면 과제 중 디지털 정부 추진 오십 항목에서 오는 이천이십이 년까지 마이넘버 카드의 백 퍼센트 보급을 최우선 목표로 제시하였지만 리더기가 없으면 쓸모도 없고 돈을 주고 구입해야만 하는 마이넘버 카드가 무슨 소용이지? 리더기 포함 가격이겠지? 이런 식으로 또 세금을 뜯어가네. 등 디지털청 출범에 대해 기대를 하는 목소리는 찾아보기 힘들었습니다. realTV는 여러분들이 남겨주신 댓글을 하나도 빠짐없이 감사히 확인하고 있습니다. 소중한 의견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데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리마스마 아림시가그르나나이나.